우리가 이제 일상을 살면서 익숙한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것이 워낙 익숙하다 보니까 뭐 숨쉬는 공기 같아가지고 이게 변화하게 되면은 어 좀 걱정이 되기도 하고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고 이렇거든요. 어 지금 글로벌, 그러니까 전 지구, 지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지금 제일 익숙하지 않은 상황이 이 코로나 팬데믹 같은데요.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만나가지고 이렇게 가까이, 가까운 거리에서 얘기를 하기도 좀 불편하고, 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예전에는 아주 익숙했던, 예전에는 항상 하던 일들을 지금 많이 못 하잖아요. 그죠? 물론 이제 뭐 먹는 코로나 팬데, 저, 아, 먹는 약도 나왔다고 하고 백신도 있고 해가지고, 음, 좋아지긴 하겠습니다만은 여전히 이제 익숙치 않은데, 지금 우리가 관심 갖고 있는 디지털 자산 시장 또 금융 시장에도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현상들이 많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런 새로운 현상들에 대해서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고, 어, 여전히 뭔가 의심을 하기도 하고 이런 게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장황하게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런 외신이 사실 오늘 있었어요. 그러니까 마스크를 쓴 사람들한테 어, 조금 더 호감을 느낀다는 그런 심리 실험 결과인데요. 이 영국에서 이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근데 원래 서양 사람들은 이렇게 마스크를 하는 거를 안 좋아했거든요. 뭔가 이렇게 자기를 가리는 것 같고, 물론 이제 서양에서는 이 얼굴에 그 가면을 쓰고 가면 무도회 이런 걸 하긴 했는데, 통상적으로는 이렇게 얼굴을 가리거나 마스크를 쓰거나 이런 것들을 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코로나 팬데믹이 확산하고 나서 오히려 마스크를 쓴 사람들한테 오히려 매력도를 느낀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익숙한 현상이 새로운 변화를 통해서 익숙하게 되는 그런 건데, 이 연구가 재밌는 게 그 의사들이 쓰는 의료용 마스크 있잖아요. 그거를 쓰면은 남성의 경우에는 그런 마스크를 쓰는 여성한테, 여성의 경우에는 그런 마스크를 쓴 남성한테 오히려 매력을 느낀다. 이런 결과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익숙한 것들이 변화하면 공포스럽기도 하지만 어, 어떤 상황이 변화하면 또 그것이 또 매력적으로 다가오기도 하는데, 어, 어떤가요? 제가 이렇게 제 캐리커처에 마스크를 좀 씌워봤는데, 어, 조금 더 신뢰감 있는 그런 느낌이 드세요? <laughs> 예. 어, 지금 오후 방송하는 지금 시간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사일 네 시 사십이 분입니다. 금요일이고 해서 조금 가벼운 이야기들로 오늘 오후 방송을 꾸며볼까 합니다. 제가 뭐 마스크를 항상 쓰고 있는 건 아닙니다만 항상 우리 독자들, 구독자 여러분들께 신뢰 있는 기사를 좀, 뉴스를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후 방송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장황하게 이렇게 익숙함, 익숙하지 않음 이런 얘기를 그 드리는 이유는 오늘 이제 테슬라가 자기네 홈 그 굿즈 판매하는데 일부를 도지코인으로 결제하는 거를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어, 영화 펄프 픽션을 둘러싼 이 엔에프티 논란이 좀 있습니다. 요 얘기 예, 쭉 해드리려고 요런 얘기를 드렸습니다. 우선 오늘 나온 뉴스 중에요. 중요한 뉴스가 이거죠. 오늘 나온 뉴스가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에 한국은행에서 연, 어, 기준금리를 올렸습니다. 이게 이제 벌써 세 번째인데요. 이주열 총재가 기준금리를 올리면서 미국의 긴축 속도, 그러니까 금리를 올리는 속도도, 어, 한국은행의 금리 결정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이주열 총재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늘 이제 금리를 올려서 이게 일 점 이오 퍼센트가 됐거든요. 근데 금리가 일 점 오 퍼센트가 되더라도 그게 그렇게 뭐 긴축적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래서 어, 일 점 오 또는 일 점 칠오 퍼센트까지 기준금리가 올라갈 수 있다. 요게 이제, 에, 시장 전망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올라가면은 당장 우리는, 우리가 이제 예금금리 같은 게 올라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일부 은행들은 벌써 예금금리를 올리기 시작했더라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게 이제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변화를 쭉 보고 있는 건데요. 코로나 팬데믹이 터진 다음에 이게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었는데 그거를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올렸습니다. 이걸 앞으로 두 번 정도 더 올릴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근데 이 두 번 정도 더 올릴 수 있다가 되게 뜻하는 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은 올해 연준이 금리를 세 번 혹은 네 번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미리 올려놓은 거죠. 그래서, 어, 미국이 움직인 걸 봐서 미리미리 이렇게 올려놓은 것이 버퍼가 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작년에 한국은행이 움직임이 상당히 신속했죠. 그리고 이거는 금융위원회가 가계저축을, 가계대출을 줄이려고 하는 부동산과 관련된 부분도 있고 뭐 이렇게 그거하고 맞물려서 돌아간 건데, 어쨌든 이거는 선제적으로 대응을 적절하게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왜 이러냐면 이때 금리를 올려주지 않았으면 달러원 환율 같은 게 막 난리를 쳤을 거거든요. 어, 지금 환율이 한때 달러원 환율이 천이백 원 넘어갔다가 다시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금리를 적절하게 맞춰주지 않으면, 미국하고 금리를 맞춰주지 않으면 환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에, 요렇게 한 뉴스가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 오늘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리면서 어, 말도 많고 뭐 탈도 많았던 정부가 추경을 결정을 했습니다. 십사조 원을 추경하겠다. 그래서 이거는, 어, 매출 감소한 소상공인들한테 기본적으로 삼백만 원씩 지급을 하겠다. 이, 이 홍 부총리가 계속해서 이거를 거부했었잖아요. 자꾸 돈 퍼주는 것 같다고 하면서. 근데 일단 십사조 원 정도를 했는데 뭐 일부에서는 십사조 원이 너무 적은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여하튼, 음, 추경을 했고요. 추경을 하게 될 거고, 이렇게 되면은 한국 시장에, 한국 채권 시장에 국채가 쏟아져 나오거든요. 그러면 채권 금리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아까 그 한국은행 총재께서 그런 경우에는 뭐 금리가 너무 오버슈팅해서 올라가는 경우에는, 어, 국채를 사주겠다, 한국은행이. 그래서 금리를 조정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정부의 돈 풀기에 대한, 그러니까 어, 미니 사이즈의 그 양적 완화를 우리가 하는 거죠. 한쪽에서 금리를 올리면서 너무 금리가 올라갈 것 같으면 한국은행이 채권을 사줄게, 뭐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연준이 한 거랑 비슷한 일을, 어, 한국은행이 미, 아주 작은 규모로 해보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 고승범 금융위원장이 또 금리 상승에 대해서 대비해야 한다. 이제 본격적으로 금리 오른다. 그리고 가계대출이나 이런 것들은 많이, 예, 여전히 속도가 너무 빠르다. 여전히 그, 그 가계대출이 크니까 이거를 조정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뭐 금요일날 제가 방송을 보통 아주 가벼운 주제로 해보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어, 중간중간에 궁금하신 게 있으면 말씀을 주시면 제가 한번, 어, 말, 그 답을 드릴 수 있는 한 범위 내에서 답을 드려볼게요. 제가 이제 잠깐 지금, 어, 채팅창에 올라온 거를 보니까 비비고오라고 아이디를 쓰시는 저희 구독자께서 도지가 주말간에 떨어질까요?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과거 같았으면은 이런 뉴스가 나왔으면 도지가 정말 진짜 to the moon 할 텐데요. 지금 조금 오르다가 멈춰 있는 걸로 제가 보고 방송을 들어왔는데, 음, 도지코인이 결제를 하는 게 이제 사실은, 어, 머스크, 그러니까 테슬라가 도지코인 결제를 한 게 처음도 아니고, 어, 미국에서는 몇몇 그 회사들이 결제를 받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테슬라가 갖고 있는 상징성이 있어서, 어, 움직임이 있는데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 때문에 도지코인 가격이 예전처럼 그렇게 강하게 오르거나 이럴 것 같지는 않고요. 그렇다고 여기서 overshooting 됐으니까 떨어진다? 그것도 생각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일시적으로 올라간 거는 좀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게 그렇게 크게 떨어지거나 또 다시 계속 올라가거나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좀 점진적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오르던 내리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어, 저보고 선글라스까지 쓰라고 하셨는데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는 안경을 쓰고 있는데 마스크에 선글라스를 해보면 어떻게 될지 궁금하긴 합니다. 제가 한번 커리커처를 만들어 봐야겠네요. 자, 다음 뉴스로 가볼게요. 이제 오늘 그, 음, 방송의 주제인 익숙하지 않은 일들 몇 가지인데요. 자, 펄프 픽션 영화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게 이제 지난번에 뉴욕에서 열렸던 엔에프티 그 컨퍼런스에서도 화제가 됐던 건데요. 펄프 픽션을 만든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이 에, 자기가 그 행사에 참여하면서 펄프 픽션에서 이제 개봉된 영화 중에 어, 그 자기 그 희곡 시나리오, 시나리오도 엔에프티로 만들어서 팔았고, 또 영화 자체도 엔에프티로 만들어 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요. 음, 이거에 대해서 미라맥스라고 하는 영화사 판권을 갖고 있는 곳에서 어, 소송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펄프 픽션이라는 영화는 영화사 건데 왜 감독이 나서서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거냐 이런 얘기인데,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 측에서는 그건 무슨 얘기냐, 이거는 내 그 어떤 지, 내 지적 저작물을 바탕으로 해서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거고, 내가 영화를 다시 찍겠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영화를 다시 상영하겠다고 하는 것도 아닌데 그 영화에 기반한 엔에프티를 발행하는 게 뭐가 문제냐라고 이제 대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 요게 이제 논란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도 기사가 난 건데요. 어, 요 영화사하고 감독 사이에 이 소송이 어떻게 되느냐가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저작권을 가져간 뭐 음원, 그러니까 음반 회사들, 영화, 영화사들 이런 데가 어, 엔에프티를 그러면 어떻게 처리할 거냐. 어, 판례가 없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면은, 어, 이런 얘기가 들, 아주 유명한 가수가 있어요. 그 가수가, 아, 이 노래, 노래를 자기가 만들 때 그 음반, 그 노래에 대한 저작권은 음반 회사에 가 있지만, 내가 이 노래를 부른 작곡, 어, 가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가, 이 노래를 기념하는 엔에프티를 내겠다라고 하면, 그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음반 회사가 그것까지도 저작권을 갖고 있나요? 애매한 것 같아요. 저는 그렇지 않을 것 같거든요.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러면은 이제, 어, 너도 나도 나서서 뭘 해보겠다고 하겠죠. 유명한 영화 감독이나 유명한 가수나 뭐 연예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다 그 원작자, 원작이 있는 어떤 음, 걸 가지고 엔에프티를 발행하려고 할 거고, 그러면 이제 그 저작권을 갖고 있는 회사 입장에서는 어떤 면에서 보면 좀 배가 아프겠죠. 자기네들이 할 수 있는데 그걸 못하니까. 그래서 요게 이제 새로운 상황입니다.
영화 펄프 픽션은 저도 봤는데요. 거기 보면은 되게 인상적이잖아요. 우마 서먼 여주인공하고 그 존 트라볼타가 같이 그 춤추는 장면이 나오죠. 아주 묘하게 그 춤추는 그 장면이 굉장히 명장면인데, 만약에 퀸틴 타란티노 감독이 그 이번에 펄프 픽션 엔에프티를 만들 때 그 영화 촬영과 관련, 그 장면과 관련된 뭐가 나온다고 하면은, 음, 어, 영화를 좋아하는, 그 장면을 좋아하는 저 입장에서는 가격이 얼마가 될지 모르지만 한번 가져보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사실 되게 생소하죠. 익숙하지 않은 현상이죠. 우리 주변에 이제 암호화폐 때문에 이런 익숙하지 않지만 새로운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고 어느 순간 이게 이제, 음, 일상처럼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익숙하지 않은 건 이건데요. 어, 멕시코의 부동산 테크 회사 하나가, 어, 암호화폐, 그러니까 비트코인을 이용해서 그 부동산 거래를 했다는 거거든요. 부, 비트코인을 이용해서 부동산 거래한 사례가 많이 있습니다. 이미 많이 있는데 이 경우는 뭐가 재미있냐면 집을 판 사람이 그냥 비트코인을 각, 그 결제대금 비트코인을 그대로 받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저께 제가 오후에 잠깐 말씀드렸던 그 위메이드 위믹스 건하고 비슷한 건데 엠앤에이를 할 때 결제 통화를 그냥 위믹스 코인으로 한 것 같은 거죠. 집을 사고 팔 때 그거를 fiat money로 바꾸거나 이러지 않고 그대로 갖고 있겠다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익숙하지 않죠. 생소한 일인데 이런 건들이 하나 둘 어, 나타나기 시작하면 이제 이게 익숙한 일이 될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제가 그 채팅창을 좀 보니까 그 선글라스 얘기가 그 제 캐리커처 얘기가 아니고 팀카이님이 그렇게 해보고 싶다는 얘기였군요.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이해했습니다. 그 다온님께서 일월 십사일 밤 열 시 삼십 분 어, 이씨비 총재가 연설을 하기로 돼 있다. 아, 요거는 음, 제가 이 일정은 제가 잘 커버를 못할 것 같은데요. 아마 우리, 어, 뉴욕 특파원들이 요걸 커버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 이씨비 총재가 어떤 얘기를 할 건지 잘 모르겠네요. 그, 뭐, 그 내용이나 이런 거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온님께 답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그 표제 중에 하나이기도 한 테슬라의 온라인샵에서의 도지코인 결제. 어, 이게 이제 작년, 지난달에 나왔었죠. 이 얘기가. 그러니까, 어, 일론 머스크가 올해의 인물 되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자기는 도지코인으로 온라인샵에서 결제를 하게 할 건데, 여기 지금 보고 계신 게 그 상품 중에 하나거든요. 이 버클입니다. 그 카우보이들이 쓰는 그런 버클인데 이게 팔백오십삼 도지의 가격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결제를 하려고 들어가 봤더니 뭐 주소도 적고 이름 적고 뭐, 어, 어디로 배송할지 배송지를 다 적게 돼 있고, 어, 이름을 다 적은 다음에 도지코인으로 결제를 할 수 있도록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도지코인이라는 게 뭔지, 이걸 결제하면 어떤 식으로 되는지가 다 나와 있어요. 그 홈페이지, 얘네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그래서 도지코인이라는 건 이런 거 이런 거고, 이걸로 물건을 사면은 환불이 안 된대요. 환불이 안 되고, 당연히 환불이 안 되니까 이거를 어, 달러로 바꿀 수도 없습니다. 도지로 결제한 상품은 환불도 안 되고 어, 달러로 바꿔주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얼핏 본 걸로는 어, 테슬라의 그 온라인 샵에 여러 개가 있거든요. 뭐 이제 자동차 커버 같은 것도 있고, 장난감도 있고, 호루라기 휘슬, 그 사이버 휘슬이라고 하는 것도 있고, 요 버클도 있거든요. 그리고 어, 사륜 전기 자전거가 있어요. 어, 어린이용. 그거는 좀 비싸더라고요. 만 이천이십 도지짜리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한 세 종류를 봤는데 일반 쇼핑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냥 이름 적고 배송지 적고 클릭해서 도지로 결제할 수 있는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 제가 이제 엊그저께 토슬, 테슬라 그 자동차 홈페이지에도 그 F, 에프 십이 키를 누르면 코드를 볼 수 있는 그 코드 안에 암호화폐 결제를 할 수 있는 게 숨겨져 있었잖아요. 숨겨져 있는 건지 뭐 장난을 한 건지 테스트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거기도 사실은 결제 통화가 도지코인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도지코인으로 결제를 해보겠다고 일론 머스크가 얘기를 했고 실행에 옮겼죠, 이미. 그리고 작년에 이미 그, 어, 일론 머스크가 만든 새로운 회사 그 스페이스X에서는 어, 도지코인으로 fundraising을 해서 돈을 모아가지고 달 탐사 로켓을 발사하겠다라는 계획을 어, announcement를 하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서로서로 이렇게 진짜 도지를 로켓에 실어서 달나라로 보내겠다는 뜻이죠. 그래서 Doge to the moon이라고 하는 트윗을 어, 일론 머스크가 많이 날렸는데 그걸 실행에 옮기겠다는 거예요, 이 양반이. 진짜 도지를, 도지로 돈을 모아가지고 그걸로 로켓을 만들어서 달나라로 보내는 거니까요. 그래서 테슬라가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약간 좀 괴짜이긴 합니다만 이걸 하나하나 해보고 있죠. 테슬라는 금세기 내에 화성에다가 인류를 이주시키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 금세기라고 하는 게 뭐, 뭐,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저는 꼭 화성에 가서 살고 싶은 생각은 하나도 안 들던데, 어, 이제 정말 인류가 지구 외에 다른 행성에서 살 수 있는, 어, 그런, 어, 그런 일이 벌어질까요? 익숙, 정말 생소한 일이죠. 그런데 지금은 생소하지만 한 백 년 후에는 아주 너무나 익숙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아, 제가 왜 자꾸 익숙함 얘기를 하냐면 사실은 제가 관여하는, 제가 이제 어찌어찌 하다가 그 미국에서 활동하고 계신 그 벤처 capitalist 한 분이 만드신 단톡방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구경을 하러 들어갔다가 거기서 crypto 얘기를 쭉 하시는데 그 단톡방의 방장님도 암호화폐에 대해서 이해를 할 듯 못할 듯 이렇게 이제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뭐 몇 말씀 나눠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여전히 이 crypto를 이해를 못하, 어떤 그 이해의 깊이가 너무 얇아가지고, 음, 과연 내재 가치가 있느냐 뭐 이런 것부터 아주 기초적인 그런 얘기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든 좀 설명을 드려야겠는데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까? 근데 여전히 그 이제 그 피앗 머니가 갖고 있는 익숙함에 계신, 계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도지코인으로 이렇게 결제를 하는 세상이 됐는데 여전히 그거를, 어, 그 법정화폐, 또 법정화폐에 근거한 씨비디씨 이런 거에 너무 갇혀져, 갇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방송 제목을 그렇게 사실 붙이기도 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건 또 좀 새로운 얘기인데요. 음, 이거는 손목시계입니다. 손목시계인데, 어, 당연히 눈치채셨겠지만 이건 엔에프티입니다. 하나하나가. 그래서, 어, 요 밑에 잠깐 보시면은 이 허들린키라고 하는, 저는 시, 시계를 잘 몰라가지고 이게 되게 유명한 온라인 시계 관련된 그 샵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인터뷰를 했어요. 이, 이 시계를 제작하는 디자이너하고. 근데 음, 이게 이제 이 디자인의 기본이 롤렉스 같은 아주 고가 시계거든요. 그래서 이 고가 시계를 알고리즘을 돌려가지고, 어, 색깔도 바꾸고 뭐, 어, 이미지도 바꾸고 해가지고 만 개 정도를 minting을 계속 minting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런 디지털 시계, 그러니까 실무, 실제로 존재하는 시계가 아니고, 아, 롤렉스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낸 엔에프티 시계거든요. 그래서 얘, 이걸 만든 작가하고 요 인터뷰를 한 건데 그걸 제가 좀 읽어보다가 재밌어서 갖고 왔는데, 이거는 일종의 이제 그 대문 사진, 프로필 사진으로도 쓸 수 있고 뭐 이런 건데 실제로 작동하는 시계라고 해요. 그래서 메타버스에 이걸 갖고 가면은 실제로 작동한다 시계가, 뭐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던데, 제가 되게 신기하게 생각했던 시계가 요겁니다. 요건데, 어, 이 인터뷰를 하면서 물어봐요. 이 작가한테. 음, 자, 여태까지 만든 시계 중에 제일 인상적인 시계가 뭐냐 했더니 요거를 꼽았더라고요. 근데 요게 뭐냐면 지금 이게 화면이 좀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데, 어, 이 뒤에 있는 게 몬스터예요. 몬스터의 이게 손목인지 목인지 애매한데 거기에 시계가 이렇게 감겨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요것도 보시면 이게 사람 손이에요. 손목이에요. 이게.
이거는 약간 사이버네틱하게 무슨 로봇 같은 거에 손목 시계, 손목에다가 시계를 채워놓은 거고, 요건 괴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조그맣게 보이는 요게 괴물의 눈이에요. 여기가. 근데 이게 이 시계가 이만, 이만 불에 팔렸대요. 이 시계가. 요거 자체가, 요 엔에프티가. 그래서 어, 이 인터뷰를 한, 그러니까 아까 이, 이 인터뷰를 한 허들린 키라고 하는 이 사이트는 진짜 어, 명품 시계들에 대한 정보, 그 시계들에 대한 가격, 그 시계들의 뉴스를 다루는 곳인데 거기 기자가 이제 인터뷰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해를 잘 못하는 거지. 이게 물질적으로 손으로 만져볼 수 없는 시계인데 롤렉스를 흉내낸 시계인데 이만 불에 팔렸다고 하니까 깜짝 놀라는 거지. 이런 시계를 몇 개나 팔려고 하는 거냐. 되게 많이 팔았대요, 이런 시계를. 그래서 어 이거 정말 생소한 걸 거 아니에요. 이런 그 인터뷰를 한 그 시계 전문 기자가 보기에는 사람들이 왜 이 시계를 이만 불이나 주고 사지? 이, 이렇게 된 건데 어, 경우에 따라서는 뭐 롤렉스도 엔에프티를 만들 수 있겠죠. 롤렉스 하나 뭐 로, 시계 수집하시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나라에도 그 시계로 어, 일종의 재테크처럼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롤렉스가 자기 시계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엔에프티를 만든다고 하면 가격이 얼마가 붙어야 정상일까요? 뭐 이런 생각들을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익숙하지 않지만 조만간 익숙해질 그런 일들인 거죠. 이렇게 어, 소식을 좀 전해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유튜브에 어, 질문을 하신 분들이 있어서요. 그 질문 두 가지 정도 제가 답을 해드리고 이 오후 방송을 정리할까 합니다. 빨리빨리 방송을 끝내고 오후에 어, 불금을 또 즐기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에스이씨하고 리플이 소송 중인데 이더리움이 증권법에 걸리느냐 안 걸리느냐. 어, 에스이씨가 리플은 증권이라고 하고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누구도 모릅니다. 지금 여하튼 에스이씨 입장에서는 리플은 증권이라고 하는 거고 증권이라고 하는 논리적인 근거들이 있어요. 이게 중앙화됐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말하면. 그러니까 어, 이더리움은 중앙화가 탈중앙화돼 있는 거고 비트코인도 당연히 탈중앙화돼 있는 거고 그래서 그건 증권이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한 거고요. 리플은 중앙화돼 있다. 따라서 너희는 증권이고 우리한테 허락받지 않고 어, 증권을 판 거니까 벌금을 내, 이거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초보적인 그, 그 얼마든지 생기실 수 있는 궁금증인데 이더리움은 일단은 증권이 아닙니다. 왜? 중앙화가 아니니까. 중앙화 코인이 아니니까. 어, 리플은 왜 소송을 당했지? 중앙화되어 있는 코인이니까. 그리고 실제로 리플이 하는 행동들은 다 중앙화 코인이에요. 어, 리플랩스에서 minting을 이미 끝냈고요. 그거를 매각하는 그 스케줄도 다 자기네들이 결정하고요. 그 어저께 제가 위믹스 가지고 좀, 어, 논란거리를 만들기도 했는데, 어, 마찬가지죠. 뭔가 어떤 결정을 할 때 왜 그렇게 누군가가 나서서 다 결정하냐 이거죠. 커뮤니티에서 해야만 그게 의미가 있는 건데. 그다음 두 번째 질문은 달러와 관련된 얘기인데요. 어, 미국에서 긴축을 하는데 그래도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으면 달러 가치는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근데 제가 답을 어떻게 드렸냐면, 만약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연준이 나섰어요. 그런데도 어, 인플레이션이 잘 안 잡혀요. 그러면 달러 가치가 문제가 아니고 미국 경제 자체가 큰일 납니다. 그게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있었던 일이잖아요. 그래서 달러 가치가 떨어지는 건 물론이고 주식시장도 난리가 나고 채권시장도 난리가 나고 이렇게 됩니다. 혼란이 오는 거죠. 엄청난. 그래서 이게 중앙은행이 갖고 있는 중요한 역할이면서 중앙은행에 너무 의존하고 있는 문제점이기도 해요. 그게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도 그런 거잖아요. 중앙은행이 그걸 컨트롤하고 싶어서 금리도 올리고 했는데 결국은 뻥 터졌거든요. 그러니까 어, 그런 것이 근거가 돼서 어, 왜 중앙은행에 의존해야 되지? 라고 하면서 만들어진 게 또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킹슈님이 질문하신, 만약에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연준이 금리를 올렸는데도 인플레이션이 잡히지 않으면 달러 가치가 급락하는 건 물론이고 주가도 문제가 되고 어, 금융시장 전체가 혼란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답을 드렸고요. 이 음, 아주 멋진 비행기, 전투기, 이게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요. 요 로고를 쓰시는 어, 아이디 이십일 님에게도 어쨌든 짧게나마 답변을 드렸습니다. 근데 매주 금요일은 어쨌든 제가 좀 소프트한 얘기로 그 방송, 오후 방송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저희 어, 블록미디어 텔레그램 방을 이용하셔서 거기다가 질문을 남겨주셔도 좋고요. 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때그때 모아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요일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오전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제이제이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